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미국 미용실에서 헤어컷만 한 지도 벌써 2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는데요. 미국은 한국에 비해서 유행에 민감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기본 헤어컷만 다 할 줄 알아도 미국 미용실에서는 문제없이 일을 하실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초보 미용사분들한테 어떤 헤어컷이 미국에서 필수인지 알려드리려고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제일 첫 번째 스타일은 one length, 그야말로 일자로 머리 잘라주는 거죠. 이거는 기본 중에 기본인데 학교 졸업하고 나면은 이제 너무 긴장하고 이래가지고 하나도 기억이 안 나요. 이 기본적인 머리조차. 그래서 꼭 손님들 고개 이렇게 숙이라 그래가지고 먼저 자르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양쪽 길이 똑같이 맞춰주시는 것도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일 기본인 one length가 첫 번째 헤어컷이고요. 자, 두 번째 헤어컷은 이제 layer cut. Layer cut은 종류가 세 가지예요. Short layer, medium layer, long layer 이렇게 세 가지인데 뭐부터 시작할까요? Long layer부터 알려드릴게요. Long layer는 그야말로 머리를 이렇게 쭉 올려가지고 180도로 올려서 다 올려가지고 잘라주는 거를 long layer라고 하고요. 우리 흔히 이제 머리 긴 머리들 layer 내주는 거, 그거를 기본적으로 long layer라고 합니다. 옆에는 이제 얼굴 프레임 잡아가지고 옆에 잘라주고 뭐 이런 식으로. Medium layer 같은 경우는 머리를 전부 다 같은 길이로 잘라주는 걸 medium layer라고 해요. 유니폼 헤어라고도 하는데 얘는 short layer와 차이가 medium layer는 말 그대로 medium이기 때문에 머리가 short layer에 비해서는 긴 편이에요. 그래서 잘못 자르면 더벅머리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얘도 조심해서 잘라주셔야 돼요. Medium과 short layer의 차이는 귀를 파느냐 파지 않느냐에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는. 그래서 medium 같은 경우는 옆에 가이드를 잡아가지고 이렇게 직선으로 내려오게 해서 옆에 프레임 잡아가지고 그걸 가이드 삼아서 이제 다 같은 길이로 잘라주는 걸 medium이고, short layer 같은 경우는 한마디로 우리 커트머리, short cut, 커트머리를 얘기하는 건데요. 얘도 마찬가지로 short layer 중에서도 다양한 스타일이 있어요. 어떤 손님들이 이렇게 귀를 파는 걸 좋아하는 손님들이 있는가 하면 어떤 분들은 귀를 살짝 덮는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어떤 분들은 뒤에 부분을 깔끔하게 목 있는 부분을 잘라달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 반면 어떤 분들은 목 있는 부분을 약간 fringy하게, 약간 이렇게 wispy하게 해달라는 분도 있기 때문에 이것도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어떤 스타일의 layer를 원하는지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one length, 그다음에 long layer, medium layer, short layer 여기까지 정말 기본 중에 기본 이렇게 꼭 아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pixie cut이 있어요. Pixie cut은 진짜 진짜 짧은 여성들 머리를 얘기하는 단어인데요. Pixie cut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기본적인 pixie는 요즘 스타일의 pixie는 진짜 짧은 머리. 예를 들면 이렇게 쳐보시면은 미국 배우 중에 제이미 리 커티스 이런 여자 배우가 있거든요. 이제 그분 머리라던가 옛날에 위노나 라이더가 했던 아주 아주 짧은 머리도 pixie cut에 속합니다. 제가 알고 있는 pixie cut은 그 정도였는데 제가 어느 날 나이가 있으신 분을 손님으로 딱 받았는데 그분이 설명하시는 게 저는 잘 와닿지가 않더라고요. 내가 하는 pixie cut이 아닌데 자꾸 pixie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제가 이해를 못하고 다른 미용사분한테 도움을 요청해서 그분한테 자르게 했는데 pixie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Pixie, 이분이 말하는 pixie는 뒤에 부분을 약간 길게 빼주고 약간 이렇게 wispy하게 목을 빼주고 옆머리를 제가 아는 pixie는 확 이렇게 치는 거였는데 그분이 말하는 pixie는 이렇게 앞쪽으로 약간 쏠리게 이런 pixie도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그 이름은 하나여도 스타일이 다양하게 바뀌기 때문에 꼭 이제 여러 가지를 살펴보시는 게 좋고요. 기본적으로 pixie는 굉장히 짧은 여성 헤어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헤어는 bob입니다. Bob은 우리나라에서는 보브컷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맞나요? <laughs> 그래서 그런 머리인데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머리가 바로 bob hair인데요. 주로 단발로 떨어지거나 단발보다 약간 올라가는 머리를 bob이라고 해요. 그리고 bob도 일자 one length랑 마찬가지로 옆 라인은 일자로 떨어져요. 그래서 같은 스타일인데 차이가 뭐냐면은 제 머리 지금 뒤에 살짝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위에를 짧게 쳐가지고 이렇게 blending을 해줬어요. 이런 식으로 하는 bob도 있고요. 또 옆머리를 더 길게 빼서 이렇게 완전히 극대화해서 하는 bob도 있고 또 그냥 그야말로 일자로 동글게 해가지고 우리 그 보그지 편집장 있잖아요. 애나 윈투어 그분처럼 이제 똑 떨어지게 해가지고 속에 쏙 말리게 해서 이런 머리도 bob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bob hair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당연히 할 줄 아셔야 되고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머리, 이 머리가 생각보다 자르는 게 어려워요. 그래서 유튜브에 가면은 비디오가 진짜 진짜 많이 있거든요. 요즘에는 한국에도 이런 머리가 유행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제 30대, 40대 분들한테 인기가 많은 것 같아서 제가 유튜브에 찾아보니까 영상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꼭 영상 많이 찾아보시고 많이 잘라보셔야 돼요. 이 머리 같은 경우는 지금 미국에서는 아주 막 폭발적으로 인기가 있진 않거든요. 예전에는 있었다고 해요. 지금은 많지 않기 때문에 머리도 많이 잘라봐야 느는데 제가 지금 아주 인기 있는 머리가 아니기 때문에 이거를 연습할 시간이 사실은 많지가 않았어요. 이것도 손님한테 계속 연습을 하면서 느는 건데 많이 요청하시는 분이 없다 보니까 배울 기회가 많지가 않아가지고 저는 유튜브를 많이 봤어요. 이 머리 자르는 스타일의 유튜브를 많이 보면서 이제 많이 익히게 되었고요. 그래서 이 머리 스타일은 보기에는 되게 예쁜데 사실은 자르는 게 약간은 어렵다는 거. 그래서 연습이 좀 필요해요. 그 다음에는 wedge라는 스타일이 있어요. 이 wedge는 bob하고 되게 비슷한데 차이는 Bob도 그렇고 웨지도 그렇고 이렇게 윗부분은 볼륨 있게 해주고 이제 밑에 부분은 치는 그런 스타일인데 웨지 같은 경우는 아랫부분은 훨씬 더 많이 쳐요. 예를 들면은 숏컷처럼 이런 식으로 위에 볼륨을 주고 위에 부분은 훨씬 짧게 쳐주는 머리가 웨지입니다. 위에 부분은 약간 귀 윗부분을 이렇게 무겁게 해주는 게 웨지고요. 약간 숏컷으로 하고 싶으면은 뒤에를 clipper를 이용해서 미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 식으로 해서 웨지라는 헤어컷도 있고요. 웨지 같은 경우는 나이가 조금 있으신 분들한테 인기가 많은 편이에요. 그래서 이 헤어컷도 찾아보시면서 어떤 스타일의 웨지가 있는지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가 웨지 같은 경우는 위에 부분에 볼륨이 많이 있다는 거, 그리고 아랫부분을 많이 쳐주는 거. 다음 헤어는 이제 남자 헤어컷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남자 헤어컷은 그야말로 이제 clipper를 쓰는 작업이 많은데 clipper가 익숙해지려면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운이 좋게도 저희 동네에 항공학교가 있어요. 엠브리 리틀이라고 항공학교가 있는데 여기 한국 친구들이 진짜 많이 오거든요. 한국 남학생들이. 그래서 제가 학교 다닐 당시 제가 이제 조그맣게 메모 같은 걸 만들어가지고 이제 약간 돌렸어요. 이제 주차장에서나 어디 길가 아무 데서나 <laughs> 동네가 작아서 여기 이제 딱 보면 한국인지 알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조그맣게 쪽지를 돌려가지고 나 어디 어디에서 지금 헤어컷을 배우고 있는데 와서 잘라라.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친구들이 진짜 많이 왔어요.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그때 와준 용기 있게 제 처음 시작하는 저 초보한테 머리를 용기 있게 맡겨준 한국 남학생들한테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혹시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됐고, 사실은 이제 학교에 가면은 남자 헤어컷은 거의 마지막 단계이기 때문에 다들 많이 연습을 못한 채로 졸업을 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남자 헤어컷은 굉장히 자신 있을 정도로 연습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막상 미용실 가서 일을 하게 되니까 벽에 많이 부딪혔어요. 내가 아는 것보다 더 많은 세계가 있구나. 그래서 이제 남자 헤어컷을 말씀드리면 제일 기본이 되는 컷은 이제 buzz cut. 이거를 저는 이제 처음 들어봤어요. 그 뭐 딱 보면은 아는 머리인데 그 단어 자체를 몰라가지고 당황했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Buzz cut은 그야말로 이제 뭐 우리나라 말로 하면 이제 빡빡이 머리라고 해야 될까요? 짧은 머리, 군대 머리. 그래서 예를 들면 어떤 게 있냐면은 4 on the top, 2 on the sides and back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밤톨머리처럼 잘라주는 그런 머리인데 얘도 이제 처음에는 어려운 이유가 이제 two on the sides and back 그러면 2번을 이제 해서 해주잖아요. 근데 초보들은 너무 이렇게 짧게 올라가는 거를 겁을 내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4번하고 이렇게 연결해주는 걸 잘 못해요. 이제 겁이 나니까 쭉 올라가지 못하고 이렇게 머리에 뚜껑 얹은 것처럼 여기가 마무리가 되죠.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리고 블렌딩을 잘 해야 되는데 이제 그 블렌딩 할 때 clipper over comb이라는 기술을 이제 써가지고 이렇게 하면 잘 돼요. 가위로 물론 할 수도 있지만 근데 이게 초보로서는 이게 이제 긴장이 되고 하니까 어렵죠. 저도 이제 1년 정도 지나가니까 이제 그게 감이 생기더라고요. 지금은 이제 자신감 있게 하는 편인데 그게 시간이 좀 걸려요. 그래서 clipper over comb 하시는 거 꼭 배워야 되고, 그리고 첫 번째 남자 헤어컷 제일 쉬운 거는 buzz cut. 이거는 미국에서 인기가 제일 많아요. 그냥 그야말로 남자들은 머리 신경 쓰기 싫어가지고 아, 그냥 다 밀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그래서 위에는 5 on the top이 될 수도 있고 뭐 4가 될 수도 있지만 어쨌거나 약간 긴 가드로 끝내주고 옆에는 number 1 or 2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finish 하는 게 buzz cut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헤어컷은 이제 clipper cut인데요. 그거는 그야말로 우리 이제 한국에서 머리 자르는 것처럼 옆에는 원하는 가드로 정리를 해주시고 위에 부분은 이제 가위로 잘라가지고 정리해주는 게 clipper cut이고요. 남자 clipper cut 중에서는 fading이라는 기술이 있는데요. 이게 이제 아마 초보분들이 일하실 때는 가장 어려운 헤어컷일 거라고 생각돼요. 왜냐하면은 fading의 종류는 정말 여러 가지인데 예를 들면은 number 2 and 1 이렇게 이런 식으로 blending 하는 것도 있지만 가끔 zero fade, skin fade를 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게 제일 어려운 헤어컷인데 그야말로 skin fade는 제일 아랫부분을 그야말로 살 보이게 하는 거예요. 그냥 다 머리를 다 밀어주는 거죠. 근데 이제 그게 끝이 아니라 이만큼은 zero guard, 그 다음에 1, 2, 3 예를 들자면 그렇게는 거의 안 하고 이제 2, 대부분은 이제 2, 1, half guard and 0 이런 식으로 원하는데 이게 이제 제가 제일 자신 없어 하던, 제가 제일 두려워하던 헤어컷인데 <laughs> 이유가 이게 이제 skin fade라고 하면은 밑에 부분은 이제 zero guard, guard 없이 그냥 이제 하는 머리예요. 근데 이거를 blending을 잘 못하면은 이렇게 라인이 생기거든요. 그러면 안 이쁘잖아요. 근데 이거 라인을 없애는 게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익힌 기술은, 그러니까 이 fading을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리고 또 미용사마다 자르는 방법이 다 다른데 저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0부터 시작하지 않고 대부분은 저는 큰 가드부터 먼저 시작해요. 예를 들면 zero fade면 저는 그냥 1.5부터 시작한다거나 아니면 2부터 시작한다거나 이렇게 먼저 큰 걸 먼저 시작하고 그 다음에 차례대로 1.5, 1, 0 이런 식으로 저는 가요. 그게 훨씬 blending하기가 쉽고 그리고 결과도 제가 볼 때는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유튜브의 비디오 보면은 0부터 시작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그런 barber들도 많이 있거든요. 제가 본 영국 그 barbershop에서 일하는 어떤 사람들은 0부터 시작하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진짜 blending하는 시간이 오래 걸려요. 아주 아주 디테일한 작업이기 때문에 진짜 완전 럭셔리한 barbershop에서 일을 해서 헤어컷 하나에 막 60불하고 막 100불하고 이런 거 아닌 이상은 저는 솔직히 Zero fade 할 때, skin fade 할 때 제로부터 시작하는 거를 추천하고 싶지 않습니다. 이렇게 시작하면 blending 하는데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려요. 이렇게 거꾸로 하시는 게 초보한테는 훨씬 편해요. 그렇게 물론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 식으로 가르쳐주는 학교도 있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큰 가드부터 시작해서 내려오는 게 더 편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헤어컷을 저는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이 fading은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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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헤어컷이기 때문에 이거는 무슨 일이 있어도 마스터를 하셔야 돼요. 가족분들도 많이 잘라주고 하면서 연습을 해보시고요. Fading이라는 기술은 꼭 익히셔야 해요. 그 다음 컷은 이제 남자 undercut. 이거는 이제 뭐 우리나라 치면 two block이랑 비슷한 건데 미국에선 인기 있는 헤어가 얘네들이 이제 머리 윗부분에 이렇게 상투 틀듯이 이렇게 잡아가지고 옆에는 완전 싹 다 미는 게 유행이에요. 또 여기서는. 그래가지고 그것도 이제 하실 때 중요한 게 여기 이제 위에 부분 잡아주실 때 당연히 여기하고 여기하고 even 되게 해야겠죠. 이제 딱 균형에 맞게 한쪽으로 쏟아지거나 그러면은 웃긴 모양 되기 때문에 그걸 이제 잘 머리를 살짝 적셔가지고 틀을 잘 잡은 뒤에 잘라주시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clipper cut을 할 때 중요한 게 요즘에는 또 어린 친구들이 또 hard part 이렇게 라인 잡아주는 걸 또 해달라고 해요. 그래서 이것도 할 줄 아셔야 되는데 제가 <laughs> 돌아다니는 밈 중에 하나를 봤는데 여기를 너무 많이 파준 거예요. 라인을 진짜 조심하게 하셔야 돼요. 얘는 이렇게 잘못하면 쭉 나가기 때문에 trimmer를 이용해서 아주 조심스럽게 살살 이렇게 찍어가면서 해야 되는데 세상에 그 사진에서는 거의 막 제 손가락 두께만큼 여기를 파놨더라고요. 그렇게 하시면 절대 안 돼요. 그거 하실 때는 진짜 주의 깊게 조심스럽게 해서 차라리 얇게 하면은 고칠 수나 있지 두껍게 한번 라인 잡아놓으면 머리 길 때 또 되게 웃기게 자라거든요. 그래서 hard part 하실 때는 주의해서 라인을 잡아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라인을 뺄 때도 어떤 손님들은 이렇게 멀리까지 가는 걸 좋아하는 반면 어떤 손님들은 그냥 조금만 가는 걸 좋아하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상담을 통해서 항상 물어보세요. 어떤 정도의 라인을 원하는지, 어떤 두께를 원하는지. 머리도 마찬가지. 조금 잘라주세요 했을 때 엄청 많이 자른다고 하는 그런 후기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미용실에 가면 절대 그냥 대충 알아서 조금 잘라주세요. 절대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미용실에 가면은 미용실 빗에 몇 인치라고 다 이렇게 다 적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정확히 딱 해가지고 본인이 원하는 만큼 잘라달라고 말씀을 하셔야 돼요. 절대 미용사에 뭐 맞게 알아서 잘라주세요. 절대 안 됩니다. 미용사들도 보는 기준이 다 달라요. 그래서 그들이 생각하기에는 짧은 머리가 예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본인은 싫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미용실에 가면은 필수가 꼭 가가지고 인치 잘 모르겠으면 그냥 무조건 손으로 해서 저는 이만큼 잘라주세요. 얘기를 하세요. 절대 정확하지 않은 단위를 써가지고 뭐 2 inch, 2 inches please 이렇게 하면은 사실 제가 말씀드릴게요.
여기 손가락 마디 있죠? 이게 대략 1인치 정도 돼요. 그러니까 2인치는 이만큼이에요. 근데 어떤 손님들은 이 정도 잘라달라 그러면서 2 inches please. 이거는 2인치가 아니에요. 이거는 5인치 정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단위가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미용실 가서 괜히 숫자 같은 거 해가지고 이제 정확치 않은 커뮤니케이션 하는 것보다는 그냥 손가락으로 이만큼 잘라달라고 하시는 게 훨씬 빠릅니다. 그래야 이제 미용사들도 알아듣고, 그리고 그런 거를 표현할 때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렇게 그리고 더불어 손님들한테도 꼭 물어보셔야 돼요. 어느 정도로 잘라달라. 그 사람들은 죄송합니다. 보시는 분들 그 사람. <laughs> 손님들은 1인치라고 해도 1인치가 얼마나 조금인지 잘 몰라요. 그러니까는 그냥 말로만 그러지 마시고 확인을 시켜주세요. 1인치는 요만큼밖에 안 되는데 괜찮겠냐? 그럼 이제 얘기해요. 그건 2인치인데 이만큼 하면 2인치인데 그러면 그제서야 오, 그만큼이 2인치냐고 자기는 되게 많은 줄 알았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단위를 손님들한테 보여주면서 그렇게 하면서 헤어컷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남자 헤어컷 중에서 crew cut, 일명 crew cut, 그리고 군인들 머리가 있는데요. 이 머리는 이제 high and tight라고 부르기도 해요. 그야말로 위에도 머리가 짧고 옆에 부분은 거의 뭐 0 아니면 뭐 1 정도로 해서 all the way up 이렇게 위까지 쭉 올라오는 헤어컷인데, 그야말로 옆머리가 high, 높고 tight, 완전 타이트하게 딱 끝난다고 해서 high and tight라는 그런 닉네임이 있는 헤어컷인데요. 이 헤어컷도 미국에서 인기가 정말 정말 많아요. 남자분들 중에 나이가 많으신 분들도 좋아하고 젊은 친구들 중에서도 군대 간 친구들이 다 이 머리를 하고 해서 이 머리 자르는 것 자체는 어렵지 않지만 이 머리가 어떤 머리인지는 인지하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또 이 머리의 중요한 점은 만약에 no guard로 쭉 올라가다 보면은 역시나 top 부분하고 blending 되는 부분이 이제 좀 어렵죠. 그럼 아까 말씀드린 대로 clipper over comb 해가지고 자연스럽게 연결해 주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렇지 않으면 여기 라인 생겨가지고 뚜껑 얹은 것처럼 되기 때문에 그것만 인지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단어를 알고 계셔야 돼요. Buzz cut, high and tight 이런 식으로, 뭐 pixie 이런 식으로 헤어스타일의 이름만 알아도 덜 당황하실 거예요. 분명히 다 할 수 있는 컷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름을, 그 헤어컷의 이름을 모르면은 못 알아듣기 때문에 그 단어만 알아두시면 훨씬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남자 헤어컷 중에 이제 어린이들이 요즘에는 많이 하는 mohawk이라는 머리가 있죠. 우리나라 이제 모히칸 머리라고 하는데 얘도 이제 두 가지 버전이 있어요. 하나는 여기 가운데서 시작해가지고 목 뒤까지 쭉 이제 그야말로 쭉 가는 머리가 있는가 하면, 어떤 머리는 위에만 이렇게 남겨두고 옆에 다 밀고 뒤에도 다 미는, 그야말로 위에만 이렇게 top만 남겨두는 그런 mohawk도 있거든요. 이것도 엄마들과의 충분한 <laughs> 상담을 통해서 아이들이기 때문에, 또 성인이 오더라도 마찬가지예요. 얘기를 해서 끝까지 다 갈 건지 아니면 얼마나 길이를 위로 할 건지 그런 식으로 해서 상담을 통해서 어떤 헤어스타일을 원하는지 꼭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Mohawk 있었으면 또 faux hawk도 있죠. Faux hawk 같은 경우는 스타일이 비슷한데 훨씬 짧은 머리예요. 그러니까 머리 위에를 이렇게 산처럼 살짝 남겨가지고 가운데에 이렇게 머리가 몰리게 하는 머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Faux hawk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제 제가 볼 때는 two on the sides and back이 제일 무난하고 그 다음에 이제 손으로 가위 해가지고 이렇게 잘라주는 건데요. 옆에 부분은 짧게 잘라주시고 이렇게 잡아서 가운데는 길게 해서 주로 젤이나 왁스 같은 걸로 마무리를 하는 게 faux hawk입니다. 자, 여기까지만 하면 제가 장담하건대 미국 미용실에서는 살아남으실 수 있어요. 제가 2년 동안 일을 하면서 매일매일 정말 자른 머리들이고요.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미국은 유행에 민감하지 않기 때문에 설사 유행이 있다 해도 천천히 와요. 익힐 시간이 충분히 있어요. 한국처럼 막 빨리 진행되는 게 아니라서. 그래서 여기 있는 헤어컷만 충분히 익히셔도 미국 미용실에서 문제없이 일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헤어컷들 영상이라던가 이미지 많이 찾아보시고요. 초보 미용사분들이 이제 마음의 준비를 하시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런 걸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진짜 맨땅에 헤딩하면서 막 등에 식은땀 흘리고 막 진짜 눈물 날 정도로 막 그런 순간들도 버티면서 저 스스로 다 익혔거든요. 오늘 말씀드린 헤어컷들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비디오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